안녕하세요. 나누리TV입니다. 오늘은 테슬라의 최신 소프트웨어 업데이트로 추가된 가장 멋진 실내 기능, 음악과 싱크되는 앰비언트 조명을 소개합니다. 이 기능은 테슬라의 차량을 더 재미있고 스타일리시하게 만들어주는 새로운 경험인데요. 지금 바로 알아볼까요? 테슬라의 최신 소프트웨어 업데이트로 Sync Accent Lights with Music이라는 기능이 추가됐습니다. 이 기능은 차량 내부의 앰비언트 조명을 음악의 비트와 리듬에 맞춰 춤추게 만드는 건데요. 적용 가능한 차량은 앰비언트 조명이 탑재된 모델로 모델 S, 모델 X, 모델 3 하이랜드, 모델 Y 주니퍼 그리고 사이버트럭입니다. 사용법도 간단해요. 테슬라의 토이박스에 들어가서 Light Sync를 선택한 뒤 Sync Accent Lights with Music을 활성화하면 끝입니다. 이 기능은 차량의 성능을 높여주진 않지만 테슬라의 재미 요소를 한층 더 업그레이드했어요. 친구들이나 가족과 함께 차에 탔을 때 이 기능을 켜면 모두가 깜짝 놀라며 감탄할 거예요. 특히 밤 드라이브나 파티 분위기를 낼 때 완벽하죠. 음악의 비트에 맞춰 실내 조명이 색상을 바꾸고 깜빡이는 모습은 마치 차 안에서 작은 클럽을 여는 기분이죠. 테슬라는 이런 디테일로 차량을 단순한 이동수단이 아닌 라이프스타일의 일부로 만들어주고 있어요. 이렇게 테슬라는 또 한 번 우리를 놀라게 하는군요. 오늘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. 그럼 다음에 더 유익하고 흥미로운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